봐봐, 지금 반격 걸어놨잖아 이 새끼. 근데 이거 하면은 자세 해제가 있단 말이야. 이거 걸고 이거 걸면 되잖아. <laughs> 얘 진짜 당황스러울 거야 얘 진짜로. 뭐야 얘 이러면서. 자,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 성기사 주드를 제가 유화를 만들어가지고 결투장에서 좀 써보려고 하거든요. 개성에 보면은 고문하기, 아군은 피해를 받으면 받은 피해를 10% 반사한다 라는 게 있어서 이거를 한번 사용해서 결투장에서 브론즈 실버도 양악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좀 해보고 싶어서, 어차피 장비는 영향을 안 받으니까 개성까지만 뚫어놨어요. 자, 얼탱이가 없을 거야. 저기 <laughs> 딱 보면은 이 캐릭터 누구지? 다 이럴걸? 나도 처음에 바뀌고 나서 못 찾았어. 얘 뭐지? 이럴 거야. 딜 이제 반사딜 들어간다니까. 자, 보면은 저 스내치 걸고 요거 걸고 요거 쓰면은 공격 스킬 사용 불가능이 있어. 또 공격 스킬 사용 불가능. 이런 식으로 어차피 반이 딜이 좋기 때문에 질 것 같진 않아. 그리고 애초에 엘리자베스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또 죽지만 않으면은 또 피가 또 많이 차요. 생명력 최대 생명력의 10%가 차기 때문에 어이 없을 거야 지금. 주도 보고 얘 뭐야 이럴 거야. 피 차는 거 봐. 피 잘 차. 자, 이거는 모든 적군의 버프 효과를 해제한다고 했는데 그건 필요가 없고, 이렇게 놓고 스내치랑 힐 한번 해주고 주드를 최대한 살리면서 해보도록 할게요. 풀피 만들어주고. 자, 3인궁 다 찼죠? 자, 단일 적군이에요 이건. 오, 뭐 이렇게 세?
骨の髄まで燃やしてやる。
야! 안 죽어! 반사딜. 이거 힐 넣고, 이거 넣으면은 모든 버프 효과 해제죠. 버프 효과 해제 만들어 놓고, 얘한테는 이거 써가, 아니다. 강타를 넣어서, 아니다, 이거 쓸까? 강타를 넣어서 딜 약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가봅시다. 반사딜 티가 생각보다 안 나는데?
구데기였던 것인가? 아니 10%라서. 아, 죽었다. 사용할 만한 캐릭터가 근데 버프 효과 해제였는데 자세는 아니라서 어쩔 수 없네. 멜리오다스라서 이거는 죽었어. 한번 써보고 버리는 각인가 라고 하는데,
雷帝の獣害。
아, 이거 죽으면은 어차피 그것도 다 없어지잖아. 생각해보니까. 일단 게임은 주드는 그냥 어그로용인 걸로. 근데 이거 주드로 지금 멜리오다스 궁 뺐잖아. 게이득임. 어그로 잘 끌었음. 게이득임. 인정? 바로 포기하죠? 인정? 주드가 어그로 끌면서 뭐야, 코인 고서야. 코인 고서인데 그쵸? 얘 뭔지 모를 거 아니야. 허허, 뭔지 모르는 애일 거 아니야. 자, 근데 진짜 나도 얘는 누군지 사람들 보면 얘 누구지? 이럴걸? 자, 잘 나왔어. 버프 효과 해제도 있어. 이거 코인반이 강타를 쓰면은 요걸 쓰면 되잖아. 레벨업 시켰네? 스내치 레벨업 했네? 반사딜. 흡혈 때문에 티가 안 나네? 좀 당황스러울 거야. 얘 누구지? 이럴 거야. 버프. 잠깐만. 이거 해가지고 버프 효과 해제하고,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공격 스킬 사용 못하게 때리자. 반사딜, 흡혈 때문에 반사딜 의미가 없네. 아, 근데 강탈 뺐잖아. 강탈 뺐음. 게이득.
그리고 심리적으로 얘부터 칠 건데 아니네? 엘리자베스를 먼저 치네? 네, 안 죽죠. 엘리자베스 안 죽었죠? 이거 조금 위험하다. 뭐야, 왜 렉 걸려? 스매치 쓰고 요거 쓰고. 자, 코인반부터 빨리 잡아야겠다. 반사딜에 의미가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.
貴様はここで死ぬんだ。
오! 잡나? 아, 못 잡았어. 아, 잡았어야 의미가 있는 건데. 잡았어야 의미가 있는 거였는데.
フェイクストライク。
<laughs> 필살기 만렙이죠 저거. 괜찮아. 질 것 같진 않아. 근데 게임이 질 것 같진 않아. 힐. 아, 회복 불가 있네. 아, 또 단장 있네 이거. 씨. 오, 반사딜 잘 들어갔어. 방금 반사딜 잘 들어갔어요. 인정? 이거 치고, 이거 치고, 그 다음에 공격 스킬 못 써 이 자식아. 아, 근데 회불 언제 풀려 저거. 너 공격하지 마. 회불 언제 풀려?
큰일 나버렸어. 고서 필살기 썼다. 어우, 괜찮습니다. 킹 나옵니다. 다음 판에 엘리를 빼고 킹을 넣고 해봐야겠다. 요거 넣고 저거부터 잡자. 그냥 딜뽕 센 애부터 잡자. 죽어라. 죽어 자식아. 자, 다음 턴 석화도 있어요. 단장이 짜세 잡으면 석화 걸면 돼.
インベージョンアロー。
별로 안 아프죠? 반사들 너무 조금 들어갔는데? 석화.
はい。フォシライゼーション。
포시라이데이션. 이거, 오! 좋아. 세 번째는 버프 효과랑 자세 그거네.
インベージョンアロー。これでどうだ。
개꿀. 이 자식 봐라. 이 자식 봐라. 혼날라고 이 자식이. 석화를 맨 왼쪽에. 이 자식이 혼날라고.
貴様はここで死ぬ。
고서 한 방에 잡았죠. 근데 재밌는데? 왜 이렇게 재밌냐? 봐봐, 지금 반격 걸어놨잖아 이 새끼. 근데 이거 하면은 자세 해제가 있단 말이야. 이거 걸고 이거 걸면 되잖아.
痛い。
<laughs> 얘 진짜 당황스러울 거야 얘 진짜로. 뭐야 얘 이러면서. 알 수 없는 정체불명의 캐릭터한테. 아 웃겨라.
俺っちは勝者の味方。
서든데스 걸렸어. 자, 안 죽겠지?
許さない。
아, 엘리자베스가 잡을라나?
頑張ります。
<laughs> 엘리자베스한테 죽었어.
少しでもお役に立てて嬉しいです。
아, 더럽게 웃기네. 이기긴 이겨, 근데. 엘리자베스가 단장을 잡았어. 아, 더럽게 웃기네, 게임. 아, 좋아, 좋아. 아, 더럽게 웃기네. 그러니까 얘는 무기가 돼지랑 유리조시야, 끝이야. 아유, 왜 이렇게 세? 디버프도 안 푼다고? 자, 힐해라. 좋아. <laughs> 실버인데도 코인 고서가 다 있어서 한 판 하면 진 빠진다고요? 전 방금 코인 고서가 있었어도 주드를 사용해 이겼습니다. 지금 이 캐릭터 뭐지 하고 찾아보는 거 아니야? 자, 봐봐. 지금 얘한테 어그로 끌렸잖아. 반사딜. 이거 못 죽였지? 못 죽였으면 이제 난리 나는 거야. 못 죽였으면 난리 나는 거야 이제. 이거 뭐야 이거. 이거 쓸까? 아니야, 이렇게 하자. 자, 치유, 강탈, 딜. 아, 왜 이렇게 재밌지? 알 캐릭터 넣어가지고 이기니까 재밌는데? 이건 디버프 푸는 거 넣었을 거고.
반사딜이나 먹어라. <laughs> 방금 봤어요? 킹 반사딜에 죽었어. 반사딜이나 먹어라. 킹 반사딜에 죽었어. 반사딜에 죽고 그래가지고 죽고 바로 서렌쳤는데?